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다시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성탄절은 참 좋은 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물을 나눠 기뻐합니다. 우리도 역시 성탄절이 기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성탄절의 의미를 더 자세히 살펴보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임마누엘이라는 것은 오늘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할렐루야. 이것은 하나님이 전적 이 예수님에 대한 신성과 인성을 다 인정하는 말입니다. 아들을 낳을 것은 신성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 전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못하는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해도 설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구약의 수많은 사람들이 여호와의 얼굴을 감히 볼 수 없어서 보면 죽을 것 같아서 두려워하기도 하였고 여호와라는 이름을 쓰지 못하여서 다른 이름을 쓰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는 심판과 같은 얘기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오신 것이 아닌 은혜의 주님으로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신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은 뭘까요? 복음을 전파하는 것일 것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보고 또한 그분의 아들을 통하여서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아들을 통하여서 그 사랑을 나타내려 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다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제물되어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올바르게 회복시켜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고 하나님과 함께 살 때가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하나님의 목적을 잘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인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에게 교만한 마음이 생겼고 그로 인하여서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왔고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는 원수된 존재가 될 수밖에 없고 더 이상 하나님 옆에 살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는 존재, 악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은 죽음뿐이었습니다. 그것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원상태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2장 10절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복음과 이 율법과 상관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밖의 사람이라 말하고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는 전에 하나님을 알 방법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를 뿐더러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 마음에는 막연한 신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오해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공포의 대상, 신을 공포의 대상으로 여기기도 하고 알 수 없는 자신들이 만들어 버립니다. 신을 만들어 버리고 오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가 어떠한 분이신지 어떠한 사랑을 갖고 계시는지 알게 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렇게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방법이 없어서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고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 혼자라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인생은 혼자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떠나가고 또한 외면할 때 내 인생은 혼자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혼자 살다가 이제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삶이 된다면 어떤 삶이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노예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자 하실 때 그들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민족으로 바뀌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의 모든 인물은 혼자서 잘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할 때 그들에게 힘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우리의 삶의 모든 곳에서 평안과 감사와 기쁨과 승리가 넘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결국 마찬가지입니다. 요한복음 8장 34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의 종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결론이 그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망을 향해 내달릴 수밖에 없는 아주 불쌍한 존재였습니다. 우리가 방향을 틀라고 해도 방향을 틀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참된 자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할렐루야. 죽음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진 영생을 우리에게 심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심겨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심겨진 의고 생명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희망도 없이 사망을 향해 죽음을 향해 내달리는 존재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노예의 삶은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사망의 노예였습니다. 그래서 희망 없이 그저 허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살다가 모래알처럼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는 목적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생긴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죄인의 신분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꿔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을 통하여서 기뻐해야 하는 이유는 오직 하나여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분명 이 땅에 오셨고 또한 십자가의 죽음 뒤에 부활승천하셨지만 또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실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으로 오셨지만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같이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비록 내 삶이 혼자라 할지라도 내 환경이 혼자 될 수밖에 없는 환경일지라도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게 된다면 우리의 삶은 점점 은혜의 삶이 되고 감사의 삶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릅니다. 세상은 외로워하고 쓸쓸해하지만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그들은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다 사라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는 거저받은 삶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거저받은 삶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혼자 이 땅을 걸어가지 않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갑니다. 천국을 가는 삶을 우리가 이 인생의 여정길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여정길을 우리가 힘들게 힘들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힘들게 힘들게 혼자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이 가는 길은 힘들게 힘들게 돌고 돌아서 가는 사망의 길이겠지만 우리가 가는 길은 생명의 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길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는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동행하게 될 때 참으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과 가치관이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점점 하나님께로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십시오. 예수님은 본질상 하나님이셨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셨고 더 좋은 곳에서 태어날 수 있었지만 가장 낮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이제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다면 예수님께서 낮은 곳에서 보여준 이 겸손과 사랑을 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 세계는 주님 오신 이 성탄절을 기뻐합니다. 그러나 이 성탄절의 진짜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은 불쌍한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탄절은 선물 받고 기뻐하는 날이 아닙니다. 성탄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의 독생하신 아들을 보내주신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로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날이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을 우리가 더욱더 더욱더 우리가 기뻐하고 이웃을 둘러봐야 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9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성탄절은 우리가 생명 얻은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날이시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 얻은 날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이제 외로운 삶은 외로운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감사의 천국 가는 여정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어떠한 큰 일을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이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임마누엘 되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 주 안에서 사랑하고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뻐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심에 감사하고 우리가 동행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거저왔다 거저가는 삶이 아닌 거저 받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함을 매일매일 느낄 수 있도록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